안녕하세요. 박용준입니다. 이번 데모는 제가 제작중인 강의인 Blazor 회사 홈페이지 솔루션 만들기 강좌의 첫 번째 브랜치 소스를 다운로드 받아서 로컬에서 실행시켜보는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을 사용해서요. 데모 폴더에다가요, 소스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Branch는 Categories Products 이름으로 제가 branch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Repository는 github.com에 VisualAcademy에 하와소.git 경로를 통해서 소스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소스를 가져왔으면 하와소 경로에 들어가서 Visual Studio를 사용해서 솔루션 파일을 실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프로젝트가 실행이 되면 관련된 NuGet 패키지가 복원이 될 거고요. 그러면 잠시 후에 시간이 흐른 뒤에 얘를 한번 로컬에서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종속성이 다 해결이 되었으면 보기에 SQL Server 개체 탐색기에서요. 현재 제 컴퓨터에는, 로컬 컴퓨터에는 어떠한 데이터베이스도 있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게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게시, 편집 버튼 눌러서 찾아보기 버튼 눌러서 local DB에 솔루션 이름으로 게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정한 하와소 이름으로, 제가 지정한 하와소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만들어질 거고요. 그곳에 몇 개 모듈, 카테고리와 product 관련된 모듈이 생성이 됩니다. 데이터베이스가 생성되었고요. 테이블은 현재 몇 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Categories 테이블, Product 테이블, Customers 테이블 이렇게 세 가지, Categories 테이블, Product 테이블, Customer 테이블에 대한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코드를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스는 다 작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웹 프로젝트 MVC와 ASP.NET Core MVC와 Blazor Web API가 하나의 프로젝트에 포함이 되어 있는 프로젝트, 얘를 시작 프로젝트로 잡고요. 실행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데이터베이스에는 아무런 데이터베이스가 없기 때문에 카테고리 몇 개 입력, 제품 몇 개 입력, 그리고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게 되면 MVC의 홈의 인덱스 페이지에서 사용자 모드가 실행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administrator의 하와소.com에 마이크로소프트 교육용 패스워드로 로그인해서 들어간 다음에 대시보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대시보드 부분은 Blazor의 server side, Blazor 서버 쪽 기술을 사용해서 만들어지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그 중에서 .NET Sale 카테고리 안에 있는 카테고리 Product Customer, 카테고리 Product Customers 이러한 기능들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카테고리에서 Create 버튼 눌러서 카테고리를 하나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책, 강의, 착으로 되어 있네요. 컴퓨터, 그 다음에 생활용품. 자, 이렇게 값을 한번 넣어봤고요. 그런 다음에 Product에 가서 Create 버튼 눌러서 좋은 책, 착 create. 그런 다음에 다시 좋은 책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create, 이렇게 값도 한번 넣어보고요. 그런 다음에 카테고리, product, 그리고 카테고리에 따른 상품 리스트 착으로 넣어놨어요. 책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product 리스트 두 개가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고요. 강의 관련해서 현재는 없고요. Customers 링크를 클릭해서 우리가 고객 관련해서 고객 정보를 우리가 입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고객 정보를 입력하고 modal form으로 수정한다든가 modal form으로 삭제를 한다든가 toggle을 시킨다든가 이러한 일반적인 작업들을 우리가 진행을 해 나갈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Sales 폴더에 카테고리 관리, product 관리, 카테고리에 따른 상품 리스트 관리, 고객 관리 관련된 네 가지 모듈을 추가를 했고요. 기타 나머지 기능들도 계속해서 추가를 해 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러면 현재 경로, 이 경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소스를 다운로드 받아서 현재 제가 진행한 것처럼 그대로 한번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게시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카테고리 한번 등록해보고 제품 등록해보고 카테고리에 따른 상품 리스트 한번 출력되는 거 한번 보시고 고객을 등록하고 고객을 리스트를 보는 내용 정도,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요. 여기까지 해서 하와소 이름으로 솔루션 파일 만들고요. 이거에 대한 기본적인 기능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에서 첫 번째 branch인 Categories Product branch를 사용해서 다시 한번 경로는 볼까요? 좀 전에 제가 작성했었던 경로를 다시 한번 제가 기록을 해보면 여기 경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Categories product란 이름의 branch에다가 제가 소스를 올려놨습니다. 기타 main branch는 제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업데이트를 해 나갈 예정이고요. 현재까지 진행된 강의의 내용을 한번 이번 시간에 데모용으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여기까지 진행했고요. 카테고리, 간단한 초간단 카테고리 등록, 제품 등록, 카테고리에 따른 상품 등록, 고객 등록 정도의 데이터를 한번 우리가 표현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소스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쭉 한번 살펴봐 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 강의의 기본 패턴 그대로 제가 강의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동일한 패턴대로 강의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pages 폴더의 각각 기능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 보시고자 한다. 그러면 여기 pages의 카테고리 등을 여러분들이 살펴봐 주시고요. 기능들을 직접 Categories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각각의 항목들을 수정한다든가 착을 책으로 바꿔 놓을게요. 이렇게 수정해서 사용한다든가 등등등의 작업을 진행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어쨌든 나머지 소스는 각각의 폴더에 다 들어있으니까요. Categories 폴더, Customers 폴더, Product 폴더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봐 주시면 됩니다.